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또 어떤 재미난 걸 해볼 거냐면은 어, 이 꾹티비가 세상에서 가장 작은 물건들을 상당히 많이 리뷰를 해왔는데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작은 실제 카메라를 들고 왔습니다. 짜자잔, pieni 투입니다. 아주 그냥 코딱지만한 이 카메라가 어마무시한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세상에서 가장 작은 실제 카메라 pieni 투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지요. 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 출발. 꼬고리. 어, 이름은 토이 카메라입니다. 근데 토이면 이제 장난감 아니겠습니까? 이 글씨가 카메라보다 커! 진짜 놀라운 게 여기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포토, 사진이 실제로 찍힌다고 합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게 있습니다. 무비, 무려 동영상까지 촬영이 된다고 합니다. 어, 요 뒤쪽에 요 토이 카메라의 이제 스펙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다 일본어네? 파파고 백삼십일만 화소, 렌즈는 삼 점 이 밀리미터. 이게 뭔데? 아, 잘 몰라요. <laughs> 이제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가 요 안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사진 크기는 천이백팔십에 동영상은 해상도가 칠백이십에 사백팔십, 그리고 무게는 십팔 그램. <laughs> 바람 불어도 날아가겠다. 스펙 살펴본 걸로는 꽤나 괜찮은 어, 그런 카메라인 것 같습니다. 오, 귀여워. 오, 귀여워. 뭐야 이거. 어허, 요런 식으로 요 친구의 사용 설명서, 충전선이 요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특이하게 생긴 어, 그런 어, 충전 단자가 요런 식으로 달려 있네요. 자, 그리고 토이 카메라의 모습입니다. 아니, 이거는 거의 진짜 뭐 뽑기로 뽑은 그런 피규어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어, 전체적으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요 가운데 부분은 손에 미끄러지지 않게끔 굉장히 부드러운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카메라가 어떻게 찍히고 있는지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렌즈가 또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네요. 디에스엘알이나 이런 거는 이제 렌즈가 돌아가는데 이 친구는 돌아가거나 뭐 이런 기능이 없는 걸로 봐서 밝기나 초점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고정이지 않을까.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버튼 두 개가 존재합니다. 옆쪽에는 이렇게 충전 포트를 꽂을 수가 있는 이런 구멍이 또 존재하고요. 이쪽에 에스디 카드가 들어갑니다. 내장 메모리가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저장 공간을 따로 어, 에스디 카드를 사가지고 넣어줘야 되네. 설명서를 보니까 높은 에스디 카드를 읽지를 못한대요. 그래서 어, 다행스럽게도 제가 하나 갖고 있더라고요. 작은 크기의 에스디 카드를 넣어야 됩니다. 뒤쪽에 이런 식으로 스트랩도 달렸다. 와, 이런 것도 감성 있지. 야, 감성 나온다 이거. 어, 딱 메고 다니면서 이런 식으로 딱 사진을 찍어주는 거야. 오, 짜세 나오는 것 같은데? 자, 어쨌든 간에 제가 거의 독후감 쓸 수 있을 정도로 설명서를 지금 낭독을 했거든요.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이제 요 on off 버튼을 아주 꾹 하고 눌러주면 된다고 해요. 오, 여기 빨간불 들어온 거 보이시죠? 어, 이렇게 켜지면은 이제 요 on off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게 되면은 이제 사진이 찍힌다고 합니다. 아니, 어떻게 찍고 있는지 요 화면이 안 나오는구나. 그냥 감으로 찍어야 돼. <laughs> 자, 눌렀을 때 어, 이런 식으로 한 번 깜빡이긴 하거든요. 아, 이게 찍힌 건가 보다. 이런 거 뿅망치 같은 거 한번 찍어볼게요.
아니 이게 지금 거리감이 안 나와가지고 이게, 그리고 뭔가 좀 이상한 게 지금 여기에 렌즈가 달려있잖아요. 근데 요거를 눈으로 보잖아요? 안 보여! 뭐 한번 잔뜩 찍어보자! 아, 이게 근데 그 진짜 단점이 있네. 지금 어떻게 찍히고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결과물을 확인하기 위해선 이 에스디카드를 뽑거나 직접 연결을 컴퓨터에 해가지고 사진을 뺄 때까지는 이 친구를 확인할 수가 없는 거야. 어, 컴퓨터 연결해가지고 지금 사진 혹시 잘 찍혔나? 어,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사진을 다 빼왔거든요. <laughs> 근데 결과물이 조금 처참하긴 하지만 일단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와! 이게 뭔가 이게 바로 찍히는 게 아니고 약간의 그런 delay가 있나봐요. 그래서 사진이 좀 흔들린 모습이고, 요거는 왜 턱만 찍었어? 와, 근데 되게 레트로 느낌 난다. 그리고 뿅망치 찍은 거, 와, 진짜 옛날 카메라로 찍은 어, 뿅망치 느낌이 납니다. 자, 그리고 꾸고리 찍은 거, 와, 이거 잘 찍었다. 너무나 레트로해. 오, 저는 마음에 드는데요. 오히려 요즘에 진짜 레트로 같은 게 유행하기 때문에 요런 감성으로 일부러 찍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옛날 느낌으로. 자, 그렇다면 이제 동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놀라운 걸 또 찾아냈어요. 이게 모드가 두 가지 모드가 아니고 세 가지 모드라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이렇게 빨간불 들어왔을 때는 이제 사진 모드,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오, 이렇게 파란 모드가 됩니다. 이게 이제 동영상 모드입니다. 근데 한 번 더 눌러주게 되면 지금 색깔이 카메라에 어떻게 나올지 몰라도 지금 제가 보기에는 붉은색하고 파란색하고 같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보라빛으로 나와요. 이 보라빛이 뭐냐? 바로 동영상 플러스 음성이 같이 담긴다는 겁니다. 소리까지 녹음이 된다고? 와, 이거 잠깐만, 이거 뭘 찍어야 되지? 옛날 감성에는 옛날 감성의 물건을 찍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저번에 만들었던 요 팩맨, 어, 팩맨 레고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스마트폰으로 옮겨왔거든요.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이씨알 영영영영영. 잠깐만. 아, 아, 이게 그런 뜻이었구나. 이제 두 번째 파란 모드가 영상 모드였잖아요. 그쵸? 동영상이 찍히는. 세 번째가 오디오 모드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세 번째 모드가 동영상 플러스 오디오인 줄 알았는데 녹음이었네. 아니 근데 지금 잠깐만, 여러분들 소리 들으셨어요? 무슨 외계 행성에서 왔니? 음성조차도 레트로 감성으로 들어가네. 와, 난 좋아. 잠깐만요. 다시 영상 다시 찍어볼게요. 오케이, 컷! 자, 동영상 빨리 빼올게요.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잘 찍혔을지. 영상 스타트! 우후, 팩맨 좋았어. 팩맨, 팩맨. 오케이. <laughs> 우후, 귀요미 팩맨들. 게임하는 것도. 와, 이거 이걸로 찍으면 진짜 레전드겠다. 이거 게임 하는 거 <laughs> 완전 레트로 감성 장난. 안돼! 안돼!
와, 대박! 완전 레트로 영상 보는 것 같아! 아니 진짜로 약간 살짝 눈물이 나요. 어렸을 적에 핸드폰을 사고 너무나 신나가지고 막 동영상을 여기저기 막 찍고 다녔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정말 몇십 년이 지나서 서랍 속에서 우연히 찾아가지고 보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납니다. 진짜 이 친구는 한번 에스엔에스에서 잘 홍보만 되면은 엄청나게 유행을 한번 할 것 같은데? 말 그대로 에스엔에스 감성의 그런 동영상을 어, 나름대로 촬영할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이렇게 얘기한 김에 약간 옛날 감성 느낌으로 한번 간단한 리뷰 한번 찍어볼까요? 천구백구십구 년의 꾹티비는 이런 모습일 것 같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지금 현재 천구백구십구 년 어, 유씨씨 스타가 되고 싶은 꾹테레비라고 해요. 일단 어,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산타 할아버지를 두드러 쳐가지고 이렇게 산타복을 훔쳐왔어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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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이에요. 자, 마술 먼저 보여드릴게요. 어, 일단 여기 안에 어, 이렇게 큰 주사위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제가 어, 이렇게 해주면 이런 어, 주사위로 바뀌게 돼요. 신기하죠? 그리고 제가 어, 저희 뒷산에 바오밥나무 한 그루가 자라거든요. 그 바오밥나무를 꺾어가지고 낫으로 깎아서 만든 바오밥나무 두꺼비예요. 아, 요런 요술봉도 깎았거든요. 요걸로 긁어주면 이렇게 실제 두꺼비 소리를 내는 두꺼비예요. 아, 아빠! 저 지금 들어오시면 안 돼요. 제가 지금 촬영하는 중이에요. 재밌으셨다면 투표로 어, 꾹테레비를 꼭 이제 추천해주세요. 그럼 안녕. 이제 들어오셔도 돼요, 아버지.